연기하는 녀석 yeonhayuAsmr 입니다. 어, 또 있네. 초코우유랑 박카스 젤리. 진짜 매일 빠짐없이. 누구지, 이거? 이렇게까지 챙겨줄 사람 없는데. 자리 좀. 아, 미안. 아침부터 뭘 그렇게 뚫어져라 보고 있어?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면 그렇게 당황할 필요 없잖아? 그냥 네 목소리가 조용히 울려 퍼지는 게 뭔가 좋아서 느낌이. 조용한 거 좋아해? 응. 하영이는 늘 혼자다. 전교 1등이면서 까칠하다고 소문났는데 가끔 창밖 보면서 멍하니 있는 모습이 이상하게 눈에 들어온다. 네가 그렇게 쳐다보면 집중 안 되거든? 아, 미안. 미안하면 안 보면 돼. <laughs> 그게 잘 안 되네. 이상한 애네, 너. 또 있다. 초코우유. 그거 맛있어? 어? 언제 왔어? 방금? 어, 맛있어. <laughs> 다행이네. 네가 준 거야? 아니면? 아님 말고 그냥 궁금해서. 왜 나한테 이런 걸 주는 건가? 아침마다 너 얼굴이 힘이 없어 보여서. 그걸 네가 왜 신경 써? <laughs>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더 많이 보고 있거든? 어. 오늘은 없네. 뭐가? 어? 아니, 그냥 초코우유 말하는 거야? 진짜로 네가 준 거였구나. 오늘은 못 샀어. 왜? 나한테 그런 거 왜 준 거야? 뭐, 처음엔 그냥 네 표정이 신경 쓰였어. 근데 매일 챙겨주다 보니까 네가 웃는 거 보고 싶더라.
그럼 나 이제 매일 웃어야겠다. 그건 네 마음이고. 근데 웃는 거 진짜 예쁘다. 어. 실은 나 하영이 너 처음엔 좀 무서웠거든. 근데 아닌 것 같아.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 너한텐 좋은 사람이고 싶었나 봐. 그런 말 하면. 왜? 심장이 터질 것 같다고. 그거 나만 그런 거 아니었네? <laughs> 나는 다른 애들이 뭐라 하든 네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. 그 말 생각보다 듣기 좋다. 그니까 앞으로도 이런 건 나한테만 해주는 거다. 이미 그러고 있었는데 너만 눈치 못 챘네? 그 말 무슨 뜻인데? 네가 생각하는 그 뜻 맞을걸? <laughs> 확실히 말 안 해주는 거 너무 얄밉다. <laughs> 계속 궁금해해. 그게 나한텐 더 좋으니까.